네, 안녕하세요. 황민입니다. 네. 제가 딱 30분을 할당 받아가지고 제 목표는 시간을 지키면서 제가 준비한 내용을 다 말하는 게 오늘 목표고요. 사실 사업 설명할 때 1시간 하라 그러면 사실 더 편하거든요. 자세히 얘기하면 되는데 40분도 아니고 30분 하라 그러니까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차라리 10분 하라 그러면 확 줄이겠는데 30분이라 그래서 좀 어려운 <laughs> 과제를 받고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저의 스토리 그냥 좀 재밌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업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저는 인프제예요. 근데 이게 제가 MBTI 맹신론자는 아니고 그냥 참고사항으로 재미로 보자면 저 내향형 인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 많은데 오면은 잘 지내요. 근데 기가 빨려가지고 혼자서 충전하는 시간이 꼭 필요한 사람이고, 또 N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이 순간 뭐 현실적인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미래에 그래서 그게 어떤 그림으로 나한테 그려지느냐 이런 꿈 이런 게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F는 다들 아시죠? 나 우울해서 빵 샀어 이러면은 왜 우울해? 그거랑 무슨 빵 샀어? 이게 나눠지잖아요. 근데 저는 왜 우울한지 사람들의 감정에 더 관심이 많은 사람이고, J는 일할 때만 J인 성격입니다. 그래서 제 인생을 봤을 때 N이라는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암웨이 사업 시작할 때도 막 수익 구조 설명해 주잖아요. 그 막 돈을 어떻게 벌고 막 하는데 그런 게 하나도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제가 후원이 늦게 됐던 사람이었고, 만약에 이런 N 성향을 가진 사람을 혹시나 후원하신다면은 이 암웨이 비전, 이 비즈니스가 가진 비전이 어떤 건지, 어떤 그림을 그려 나갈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제품을 설명할 때도 이 기능보다는 그 사람에게 내가 어떤 가치를 전달해 줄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좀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뭘까, 행복이란 뭘까 이런 고민을 참 많이 해요. 저는 사람이 다 이런 고민하고 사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다는 걸 이제 느끼면서 참 놀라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인생은 뭘까 했을 때 저는 태어나서 죽음 사이에 수많은 선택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인생을 살면서 했던 선택들이 나의 인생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고 믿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그 내가 찍었던 무수한 점들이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이다라고 생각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나는 과거에 내가 선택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내가 그려나갈 미래의 모습도 선택을 잘해야겠다. 정신 차리고 매 순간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실 제가 막 엄청 심사숙고해서 뭘 결정하진 않아요. 되게 충동적이에요. 그래서 마라톤도 뛰어야지 해서 그냥 대회 나가고, 그 대회가 뭐 몇 킬로 대회고 뭐가 힘들고 이런 걸 검색해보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꽂히면 해야 되는 사람이라서 가끔씩 되게 충동적으로 결정하는 선택이 많은데 그런 선택들이 제 인생을 많이 바꿔왔던 것 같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래서 제 인생을 바꾼 선택의 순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저는 단언컨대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은 마라톤에 입문한 일입니다. 근데 마라톤에 입문을 보통 왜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왜 마라톤에 입문했냐면은 제가 23살 취업 취준생일 때였어요. 그래서 친구가 마라톤 뛰어서 자소서에 그걸 쓰자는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유학도 안 갔고 학점도 별로고 대외활동 이런 걸 안 해가지고 아, 내 취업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던 차에 친구가 마라톤 뛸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HMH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제 이니셜 말고. 이게 요즘 친구들이 쓰는 말인데 하면 해의 줄임말이에요. GMG는 가면 가. 그러니까 내가 적극적으로 내가 주도하고 싶진 않지만 너가 제안한 거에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너가 하면 할게, 네가 가면 갈게 이런 말이라고 해요. 그래서 친구가 그 말을 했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HMH 해가지고. 그래서 처음에 5km를 뛰었어요. 그 친구가 안 한대요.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혼자서 그 대회 요강을 막 보다가 50km 대회를 보고 이거다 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죠. 충동적이라고. 저게 얼마나 힘들까 이런 거에 대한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한 달 뒤에 저 나가야겠다 해가지고 5km 뛰고 한 달 뒤에 제가 50km를 나갔습니다. 그래가지고 50km를 23살 뛰면서 제가 인생 진리를 세 가지를 느꼈어요. 그래서 <laughs> 그 남산 혹시 아시죠? 버스 올라가는 그 남산을 언덕까지 올라가는 걸 5번 왕복하는 대회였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근데 그것도 안 봤어요. 코스도 안 보고 일단 가가지고 대충 뛰면 되겠지 해서 뛰었는데 그러니까 뛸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느꼈던 거는 오르막이 힘든데 반드시 내리막이 나오고 또 오르막 올라갈 때는 아 다음에 내리막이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저를 발견했고 그리고 솔직히 아 내가 좀 쓰러졌으면 좋겠다. 여기서 쓰러져서 실려가면 이거 안 뛰어도 되잖아요. 근데 사람이 쉽게 안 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끝까지 <laughs> 제 힘으로 뭔가 쓰러지거나 그러지 않아서 끝까지 완주를 했고 결국 제가 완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회를 뛰고 뉴발란스의 공고를 보고 넣어가지고 제 스토리가 뉴발란스랑 분위기랑 맞잖아요. 그래가지고 야, 50km 뛴 애가 있대 해서 운 좋게 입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취업했으니까 좀 잊었어요. 그 마라톤에 대한 사실 제가 뭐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제가 5km를 뛴 게 거의 운동 처음 입문한 거여가지고 근데 뉴발란스가 공교롭게도 풀코스 대회를 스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말에 다 나와라. 거의 일을 한다는 거여서 저 일 안 하고 그냥 뛸래요 해가지고 또 저걸 제가 충동적으로 뛰었어요. 40.195를. 그래가지고 이걸 뛰고 나니까 약간 1년에 한 번씩 풀을 뛰는 게 좀 괜찮다, 재밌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한 번의 선택이 계속 저에게 도전이 돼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뉴욕도 뛰고 런던도 뛰고 보스턴도 뛰고 그리고 100km도 똑같은 충동적인 <laughs> 호기심인데 100km를 뛰면 어떤 느낌일까 해가지고 100km를 뛰고 싶어서 한 10년 동안 계속 도전했다 실패했는데 2022년에 100km를 그 코로나 끝나고 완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우연한 선택이 제 인생을 이렇게 바꿔 놨고, 제 꿈은요, 7대 마라톤을 완주하고 또 4대 사막 마라톤 그랜드슬램에서 250km씩 뛰는 거. 저는 그거를 4개를 완주를 하고 싶어요. 죽기 전까지. 그래서 그 D, death, 죽기 전까지. 그리고 철인 킹코스도 있거든요. 근데 저 수영을 못해요. 아까 물에서 들어는 갔지만 장비 없이 수영을 못하거든요. 그 마스크랑 핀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데 언젠가 수영을 배워서 저것도 뛰어야지. 그래서 저의 꿈은 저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선택하고 도전하고 또 도전 과정에서도 포기냐 완주냐의 선택이 또 있잖아요. 거기서 계속 갈등하면서 그렇게 살아오고 그 결과로 인해 또 다른 걸 선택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되게 다양한 사람들 만났어요. 그 다양한 이야기가 제 삶에 쌓였고, 제가 여기서는 되게 막 잘 뛴다 하잖아요. 근데 딴 데 가면은 아 되게 못 뛴다 또 이런 그룹이 있고, 또 첫 번째는 이제 처음 뛰시는 분들을 제가 이제 가이드 하면서 안전하게 뛸 수 있게 한 5km 정도를 페이스메이커 했던 그런 역할도 하고, 또 두 번째 사진은 70이 넘으신 소비자 분인데 저 대회를 나가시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가기 싫은데 소비자 애용자 분이라서 같이 나갔어요. 약간 이런 관계도 또 생기고, 또 마지막 사진은 제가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클럽인데
자, 목동 마라톤 교실 42기 화이팅!
이게 오늘 아침 새벽 5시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개강날이어가지고 거기를 새벽 5시에 갔는데 130명이 넘는 사람이 이 더위에 다 모여가지고 저렇게 뛰는. 그래서 목동 살아가지고 그냥 가까워서 저기도 다닌 건데, 그 암웨이의 위너스 그룹이 있다면 마라톤 클럽계의 약간 미너스 같은 그룹이에요. 그래서 서브 3가 한 50명, 그러니까 서브 3 주위에 본 적 있으세요? 없죠. 근데 저기는 한 70명 정도가, 130명, 70명, 제가 제일 꼴찌인 그런 그룹이에요. 그래서 그런 데를 다니면서 내가 이 안에서는 되게 쩌리라고 하죠. 되게 쩌리인데 나 이 안에서 이 사람들과 계속 이 좋은 에너지를 함께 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그 한 번의 선택이 저를 여기까지 이끈 오늘이었고요. 그래서 네. 제가 꿈꾸는 인생은 제 평생 마라톤을 하고 싶어요. 할머니가 돼서도. 그래서 50, 60, 70, 80 돼도, 할머니가 돼도 뭐 몇 시간이 걸리던 완주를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그런 걸로 인해서 사람들의 건강한 영향력을 나누면서 좀 병원에서 보내지 않고 그 트랙에 뛰거나 뭐 대회를 나가는 그런 할머니가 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계속 건강할 줄 알았거든요. 나이가 들면서 이 꿈이 되게 어려운 거라는 걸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제 순간은 퇴사입니다. 제가 직장 생활을 그때 취업을 했잖아요, 뉴발란스를. 그래서 이랜드에서 10년 정도 회사 생활을 했거든요. 그때 사람들이 제가 또 달리기 씬에 있으니까 또 재밌잖아요. 그 사람들 내가 잘하는 분야니까 사람들한테 더 잘 기획하고 싶고, 저 마케팅 팀에서 일할 때도 정말 주말 할 거 없이 매주 나가서 저렇게 현장에 계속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람 친구들이 야, 황밸런스 이러면서 약간 이렇게 불렀어요. 너 너무 회사에 그렇게 <laughs> 올인해서 사는 거 아니냐. 근데 저는 그랬지만 성취감에 재밌게 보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회사를 10년 동안 힘들었지만 재밌게 다녔어요. 근데 제가 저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승진 과장, 그러니까 과장이 딱 될 때 누락을 시키는 거예요, 저를. 그래서 그때 제가 좀 한 빠직했던 것 같아요. 이 회사에서 내가 계속 잘 나가고 계속 잘한다 잘한다 해가지고 계속 잘 나갈 줄 알았는데 과장을 안 시켜주네. 그래서 거기서 한번 빠직해가지고 그래 내가 기술을 배워가지고 더럽고 치사해서 내 거 한다 해가지고 자격증을 막 공부를 해요. 근데 그때 이미지 컨설팅 퍼스널 컬러가 엄청 유행이어가지고 제가 그거를 또 그때 충동적이었어요. 퍼스널 컬러 진단받으러 갔는데 혹시 배워볼래 해가지고 네, 한번 배워볼게 해서 그것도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게 되게 좀 재밌어 보이잖아요. 여자들이 이렇게 하기에 우아해 보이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막상 자격증을 땄는데 약간 교육비를 내가 그래도 저 되게 많이 들거든요. 한 큰 거 한 장 정도? 1,000만 원 이상, 그 정도. 그러니까 끝까지 가면 이래저래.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따고 나니까 사무실도 필요하고 저같이 무경력자한테 누가 진단을 받겠어. 그래서 자격증이 약간 따기 전까지만 희망이 있고 이렇게 힘들구나를 해가지고 제가 또 틀었어요. 정리수납 컨설팅을 <laughs> 배워보자. 그래가지고 왜냐면 제가 집에서 저런 거 좋아하거든요. 맨날 정리하고 옷 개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잘하는 걸 하자 했는데 이거 한번 가서 당근에서 올려가지고 일반 진짜 가정집을 제가 무료로 내 해줄게 해서 갔어요. 그랬더니 그냥 청소부더라고요. 제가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옷을 계속 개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약간 뭐지? 현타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옷을 안 버리시겠다고 하는데 계속 정리가 안 되는 그 보풀난 옷을 개면서 계속 이거를 버려야 되는데 내가 개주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것도 자격증 따고 나니까 저거는 무료 이제 한번 배웠잖아요. 그래서 무료 온라인 수강으로 땄어요. 그래서 돈은 안 들었는데 이것도 안 되겠다 해가지고 접었죠. 그래서 제가 다시 회사원이 그래도 낫다. 그래도 월급이 나오니까. 그래서 그때 LF LG 패션에서 제의가 와가지고 그래 나 불러주는 회사로 가야지 해서 과장으로 이직을 합니다. 열심히 다니는데 갑자기 번아웃이 딱 와가지고 11년 차였는데 제가 지나고 나니까 뉴발란스에 대한 애정이 많았더라고요. 그 뉴발란스는 그 브랜드가 태어날 때 발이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좋은 신발을 만들어야지 라는 그 브랜드 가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하면서 그 가치를 되게 가슴에 품고 사람들에게 전하는 데 만족감을 느꼈던 사람이었더라고요. 근데 저기로 딱 가고 나니까 뭐 히스토리도 없고 계속 너가 하라고 하는데 보고 하면은 계속 이런 거 안 된다고 하고 그럼 정해주세요 하면 안 정해주니까 제가 약간 정신병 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이대로 살다가 내가 우울증 걸려가지고 행복하지 않았던 적이 인생 처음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은 아, 그냥 이대로 침대 밑으로 쑥 꺼져가지고 영원히 땅속으로 꺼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제가 무서워서 제가 이제 딱 생각을 했죠. 번아웃이 왔는데 좀만 버텨도 어차피 정년까지 내가 다닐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법정 정년은 60세지만 주된 일자리에서 밀려나는 건 10년이나 빠르기 때문.
네.
50대 이상 10명 가운데 7명은 70이 넘어도 일하길 원하고 계속 일하려는 가장 큰 이유는 생계 때문입니다.
그 생계 때문에 일을 해야 되는데 할 수가 없는 거죠.
앞만 보고 달려온 58 인생.
근데 그게 제 미래라는 거를 되게 느껴지더라고요, 피부로.
열심히 살아온 인생의 성적표가 자꾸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때 이거는 아닌 것 같다. 회사원은 이제 좀 답이 아니다 생각을 했는데
부족한 일자리에 스스로 일터를 만드는 사람들도 늘고 있습니다.
그럼 카페를 할까?
퇴직 후 생계형 창업에 뛰어드는 2차 베이비부머들.
자영업? 근데 저 돈도 없었지만
72년생 류현수 씨도 그중 한 명. 요리도 배달도 모두 혼자 하는 나홀로 사장입니다.
요즘 인건비가 비싸가지고 처음부터 직원을 둔다는 건 상당히 위험한 거예요.
작년 한 해 100만 명에 달하는 자영업자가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라도 힘 있을 때 해야지 60 넘어서는 못합니다.
그래도 저 자영업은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laughs>
자영업은 그래도 주말에 못 쉬니까 자영업이 싫은 거예요.
대학에서 영어를 전공한 70년생 동갑내기 부부.
그또 요새 배달 알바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코로나 시기 아르바이트로 시작했던 배송일은 어느새 부부의 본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쿠팡 일용직 그런 것도 많이 하는데 저것도 제가 선택하고 싶지 않은 미래였어요. 그리고 이게 똑같이 나와요.
제2의 인생을 찾기 위해 자격증 학원을 다니는 늦깎이 취업 준비생들입니다.
자격증을 되게 많이 다니세요. 저 때 이제. 근데 제가 해봤잖아요. 자격증이 의미가 없다는 걸. 그래가지고 저는 좀 이런 것들을 일찍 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하고 돈 받다가 돈이 안 나온다는 거를 딱 느꼈을 때, 접했을 때 암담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은데 도배를 이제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정리수납 가가지고 몸으로 쓰는 일은 좀 한계가 있다는 걸 느꼈잖아요. 제 몸살 하루 그거 옷 깨고 몸살 났거든요.
지난해 오랜 직장 생활에 마침표를 찍고 영예퇴직한 그는 관련 업종에 재취업하는 대신 새로운 인생 2만
그래가지고 아, 이 몸으로 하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빨리 경험을 해가지고 그 뭐가 정답인지는 모르겠어요. 회사원을 그만두고 내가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영업 하기 싫고 몸 쓰는 거 하기 싫고 그다음에 뭐 이런 거 저런 거 제하니까 그거 제외하고 하자 해가지고 제가 선택지가 저한테는 버티는 거, 계속 우울증을 내가 끌어안고 회사를 계속 버티는 거, 그다음에 다른 회사로 가는 것. 근데 퇴사가 있었는데 어차피 퇴직하면 그 루트를 또 가야 되니까 그냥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맨땅에 헤딩해가지고 길 찾자 해가지고 퇴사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인생 후반전을 위한 확실한 대안을 찾고 싶었고 자영업 안 하겠다. 그리고 직장인 다시 안 할 거고, 그리고 평생 뭔가 일을 하기는 싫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언젠간 수익화가 자동화가 됐으면 좋겠고 법적 도덕적 문제가 없는 일. 근데 이게 뿅 하고 나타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걸 계속 찾았어요. 막 삽질을 할 작정으로 있는 돈 까먹고 막 그럴 작정으로 이제 버티겠다. 회사 절대 안 가고 이렇게 하던 중에 이제 디지털 노마드가 엄청 붐이었죠. 스마트 스토어, 에어비앤비, 전자책. 그래서 제가 저기 똑같이 이렇게 기웃기웃했어요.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강의도 또 돈 내고 들었어요. 저기에 약간 희망을 또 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스마트 스토어 강의 듣고 보니까 아이템을 그 소싱해야 되는데 소싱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결국 돈 버는 건 강의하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리고 에어비앤비도 불법적인 거고 전자책도 하나 써가지고 이거 뭐 얼마나 내가 먹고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던 차에 암웨이를 알아보려 했는데 되게 조그맣게 제 머릿속에 들어왔어요. 잘 안 보이게 제가 해놨거든요. 그래서 저기를 내가 갈까 말까 고민을 하는데 그래도 알아보자라고 선택을 제가 해가지고 암웨이를 이제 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암웨이 비즈니스 이해하는 과정을 멀리서 봤더니 뭐 제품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 제품을 뭐 저한테 처음에 승열 리더님이 이제 더블 X 꼭 먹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하나 샀어요. 그래서 아, 이거 제품을 파는 일이 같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뭐가 많아요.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그래서 제품을 계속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알아보니까 깐깐하게 되게 잘 만든 애는 알겠는데 그래도 파는 거네. 그러니까 그냥 제품인 줄 알았는데 좋은 제품 파는 거네. 이렇게 좀 이해가 됐고, 근데 이제 치약, 전 국민이 쓰는 뭐 치약, 그다음에 뭐 피부에 좋은 제품 써야 되는 데서 클렌징 이런 것들 제가 하나씩 바꾸면서 뭐 세제도 몰랐던 것들을 좀 알게 됐어요. 내가 그동안 썼던 세제에 이렇게 잔여물이 많았어? 이게 좀 제가 몰랐던 거였고요. 피부에 이게 약산성이고 뭐가 이렇게 중요한 거여서 저 그냥 막 썼거든요. 그 예쁜 거 사서 썼어요. 패키지가 그 꽂히는 거 인스타 광고하는 거 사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몰랐던 거네. 그리고 이제 치약도 귤 먹으면 당연히 입이 맛이 안 느껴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천연계면 활성제가 들어가면 귤 맛이 원래 느껴지는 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몰랐던 거를 계속 알게 된 거죠. 물티슈도 깨끗하게 이제 생분해 되는 것들이 있고, 비타민C도 저 원래 영양제 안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 태우면은 막 시커먼 게 나온다. 그래서 저게 콜타르인데 석유에서 나오는 그 성분을 써서 이제 화학 공식만 똑같게 해서 만든 제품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거 뭐 검은 게 나온 거 보면서 헉, 이런 것들 이제 충격을 받았죠. 그래서 오, 제품은 진짜 잘 만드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깐깐한 제품이야. 그래서 어쨌든 파는 건데 이번에는 아, 내가 저런 위험한 것들을 알려주면서 팔아야 되는구나까지 이제 단계가 온 거예요. 그래서 아, 친구들이 이런 걸 몰랐겠지 하면서 처음에 막 그런 거 재밌잖아요. 야, 이거 몰랐지? 이러면서 막 주변에 알리면서 이제 다니는 그런 면서 비즈니스를 그냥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왜 이렇게까지 암웨이는 하는 걸까? 이제 이런 의문이 들죠. 다른 회사는 그냥 막 만드는데 암웨이는 왜 이렇게까지 힘들게 제품을 깐깐하게 만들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회사의 히스토리까지 이해하는 과정으로 갑니다. 그래서 사람과 자연에 해가 되는 거는 만들지 않겠다. 그래서 오, 좀 멋지네. 창업자들의 그런 가치관이 멋지네. 제가 뉴발란스에서 겪었잖아요. 그런 게 없는 회사를 다니는 게 의사결정할 때마다 기준이 없으니까 제가 스포츠 브랜드였는데 기능을 마케팅할 거야? 그러면 기능 하겠대요. 근데 예쁜 것도 계속 말하라는 거예요. 근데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라. 뭐가 우선순위 하면은 두 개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기준이 없는 회사를 다니면서 정신병이 걸릴 것 같아 퇴사를 했기 때문에 아, 이런 기준들이 되게 얼마나 대단한지를 제가 이제 알게 됐거든요. 농장도 있고 뭔가 기술?
저기 그 만년설을
그리고 실제 저런 농장에서 막 매가 날아서 제품을 막 해충을 잡아먹고 막 이런 것들 방송에 이제 나오면서 처음에 아예 뻥이겠지 했는데 저런 게 방송에 막 나오는 거예요.
진짜 그림입니다, 그림.
그래서 이런 <laughs> 것들을 누가 막 거기까지 가서 확인 못하니까 뭐 과대 광고 아닐까 했는데 아, 저런 수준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달리 보게 되는 이제 과정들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생산 단계부터 막 품질에 관해서 엄격하게 다 기준을 정해놓은 거예요. 근데 그게 되게 높고, 그다음에 뭐 옥수수 녹말로 막 사용하고 콩잉크 사용하고 화장품의 설명서 종이도 낭비돼서 안 쓰고, 그래서 이렇게까지 왜 이 회사는 이렇게 할까가 저한테는 좀 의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을 처음에 만났을 땐 몰랐지만 사람을 보려면, 제가 아직 결혼 안 했지만 상견례를 하면 그 사람의 <laughs> 어떤 배경도 알 수 있고, 상견례 갔다 그 결혼 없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창업주의 이런 스토리와 이런 걸 보면서 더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것도 다 그래요. 하나하나 따져보면 다 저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좀 대단한 회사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암웨이가 걸어온 길이 벌써 한국에서 이미 오래 버텼고, 진작에 한국 사람들 되게 무섭잖아요. 뭐 안 좋으면 소문도 빠르고. 근데 이렇게까지 유지가 됐다는 거는 결국 제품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 해봐도 괜찮은 사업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품을 추천할 때 사든 안 사든 일단 말은 꺼낼 수 있는 수준이 됐어요. 그 너 뭐해? 그러면 나 암웨이라고 말할 수 있는 수준이 됐을 때, 아, 내가 사업자가 된 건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 예전에 막, 아, 저 그냥 뭐 프리랜서 이런 거 해요 이렇게 했는데 나 암웨이 해라고 말하는 그 순간이 아마 제가 비즈니스에 대한 확신을 가졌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제품을 쓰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 네트워크 구조를 좀 이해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거 자세한 건 이제 같이 오신 스폰서님들한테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수입의 확장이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 치약을 내가 혼자 쓰다가 여러 명이서 쓰면 이게 늘어나고 막 이런 거에 대한 구조가 이제 이 머릿속에 들어오면서 아, 이게 해볼 만한 구조구나라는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 핀이 막 되게 많잖아요. 제가 과장도 못 따라서 그 난리를 쳤는데 여기는 어서 가세요 하는데 제가 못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기준이 명확하고 내 능력으로 진짜 갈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회사랑 비교했을 때는 회사가 더 다단계다. 위에 한 자리 있으면 못 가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아, 이런 게 진짜 회사가 더 다단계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 제가 이제 뭐 파는 거다 못해 이렇게 말을 하면은 직장을 다닐 때는 저를 팔았던 것 같아요. 제 수명, 제 어떤 체력 이런 거를 이제 다 깎아 먹어서 회사에 나를 다 팔아 넘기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 마케팅도 제가 무언가를 고객한테 파는 거지만, 물론 대면에서 팔진 않았지만, 그런데 다른 것도 돈을 벌려면 다 팔아야 된다라는 걸 이해하고 나서, 왜냐면 스마트 스토어 할 때도 뭐 팔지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밖에 나와서 하려고 해도 어차피 파는 건데 암웨이 제품이 좋으니까 이걸 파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 제품을 파는 일인데 가까이서 보면 이런 네트워크 자산이 쌓이는 일이네? 라는 걸 제가 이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래도 파는 거다 싫다. 나 이런 거 얘기하고 다니기 싫다. 그래서 제가 이제 와서 드는 생각은 처음 시작할 때는 이게 없었는데 암웨이가 뭐 생필품 제조 회사다, 이거 옛날 이야기다, 옛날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암웨이는 바이오 헬스케어 플랫폼으로 이제 도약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암웨이가 이제 AI 알고리즘으로 사람들의 건강도 측정해주고 너 질병이 3년 뒤에 어디 아플 거야? 너 이거 먹어야 돼?까지 할 수 있는 수준의 회사가 됐습니다. 그게 이제 병검사를 해서 장내 미생물을 뭐 분석해주고 마이랩, 그리고 9월에 런칭되는 웰니스랩이 건강검진 데이터랑 연동돼서 당신은 지금 어디가 안 좋아요를 명확하게 짚어줄 수 있는 회사로 이제 도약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암웨이는 건강을 파는 회사가 됩니다. 근데 제가 주변에 건강을 판다고 했을 때 어디가 아파? 안 살 사람이 있을까요? 근데 건강은 누구나 돈을 막 빚을 내서라도 사고 싶은 게 건강이잖아요. 근데 이 건강을 팔 수 있는 구조가 된다는 게 저는 가장 암웨이의 큰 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제가 좀 강도가 높게 썼는데 이제 헬스케어 시장은 암웨이가 다 씹어먹을 거다. 왜냐하면 이 정도 수준을 구현할 수 있는 회사가 이제 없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개인 맞춤화 시대가 온다. 그래서 이것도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 내가 수면 건강이 지금 미생물이 좋은지 안 좋은지 병원 가면 알 수 있을 거 없잖아요. 근데 똥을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면 당신은 체지방 분해 기능이 안 좋고 이런 걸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신점 보는데 그거 안 맞는 것도 뭐 5만 원씩 내고 보잖아요. 근데 그 자주 보시는 분들은 연에 되게 자주 보시면 몇십만 원 아마 될 것 같은데 한 집만 안 가고 되게 여러 집 가요. 근데 그게 불확실하잖아요. 그리고 보험도 사실 저희가 아플지 안 아플지도 모르는데 매월 그 돈을 내는데 정확하게 당신의 건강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라고 하는데 지불 안 할 사람이 있을까? 근데 이런 시대가 오는데 이거는 암웨이가 20년 독점이기 때문에 여기서밖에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작할 때는 몰랐지만 이게 점점 정말 비전이 크구나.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제가 패스트푸드 먹고 2주 동안 막 안 좋게 먹었어요. 그랬더니 진짜 그 우측 보면 뭐가 줄어들었죠, 빨간색이. 그래서 진짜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제가 패스트푸드를 먹던 안 먹던 겉으로 볼 때 제가 티가 났을까요? 티가 안 나요. 근데 실제 똥 검사를 해보니까 저희 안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명확하고, 그래서 제가 이게 그럼 또 회복이 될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또 열심히 굿모닝하고 건강식단 하면서 했더니 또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하면서 더 비전이 생겼고, 이걸 주변 사람한테 말해줬을 때는 굉장히 관심 있어 하고 이것만큼 확실한 데이터는 없다 해서 제가 더 신뢰를 가게 됐고, 그래서 데이터가 더 이제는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래서 주의 보통 양호, 이제 당신의 이제 건강 신호등처럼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 더 업그레이드 된다고 해요, 마이랩이. 그래서 이렇게까지 이제 이거는 시작에 불과할 거다. 거의 뭐 점집에서 당신 어디 안 좋습니다 하는 게 100% 맞는 이제 수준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서 실제 웰니스랩이 이제 17억 빅데이터를 가지고 AI로 이제 컨설팅 해주는 시대가 옵니다. 그래서 내가 노화 속도가 얼마고 건강위치가 얼마인지. 근데 사람들이 눈에 보이면 돈을 쓸 수밖에 없거든. 당신 빨간불입니다. 네, 3개월 뒤에 뭐가 안 좋습니다 하면은 그걸 예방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명료한 아이템이 있을까? 파는 데 있어서. 그래서 저는 더 점점 이 사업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됐고, 그래서 당신이 원하는 건강, 다 건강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저는 할머니들도 마라톤 뛰어야 되니까 건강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선택이 아니, 그러니까 뭐 선택지에서 내가 뭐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이걸 내가 얼마나 많이 알리느냐는 이제 나의 몫이라는 생각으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제가 평생 마라톤 뛰는 건강한 할머니가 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건강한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건강하더라고요. 마라톤 뛴다고 다 건강하진 않더라고요. 왜냐면 생활 습관이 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암웨이를 하면서 이해했고, 아, 생활 습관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사실 암웨이의 이 마이랩과 웰니스랩은 제 그냥 개인적인 인생을 위해서도 필요한 솔루션이고, 그러면 부모님한테 무조건 해드려야 되고 내 친구들. 그래서 저는 제가 제 꿈이 변경되진 않았어요. 저는 원래도 이렇게 암웨이를 하기 전에도 이렇게 살고 싶었고, 지금도 저 사람들과 같이 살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이 비전은 암웨이를 솔직히 내 인생에서 어떻게 쓰냐는 저의 선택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 건강했으면 좋겠고, 저 그룹에서 다, 그러니까 제 꿈은 다 마이랩하고 다 웰니스랩에 해서 130명이 이제 다 저랑 같이 건강을 눈으로 보면서 마라톤도 하고 이렇게 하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생 이렇게 제가 죽음까지 가는 그 발자국 안에서 이거를 평생 전하면서 살겠다는 이제 선택을 제가 했고요. 이 웰니스랩과 마이랩이 나오고부터 이 암웨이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비즈니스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 비전을 엄청 크게 느끼는 사람도 있고 안 느끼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선택을 일단 해보시고 깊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HMH 정도 하셔가지고 친구가 어디 뭐 미팅장 오자 그러면 그래 너가 가면 한번 가볼게. GMG 가면 가이거든요. GMG 하고 뭐 마이랩 하자 그러면 하면 하지 이렇게 해서 그렇게 전하는 그런 사업이 쉽게 쉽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HMH하고 GMG 하는 그런 쉬운 사업이 될 거기 때문에 이 사업을 강추드리고 또 저는 이렇게 사업을 해 나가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저의 사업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